세상에 이런 훌라후프는 없었다. 우와, 정말 이렇게 생긴 훌라후프 처음 봤어요. 얘가 훌라후프야? 오, 두둔. 음, 타이어 같기도 하고 핸들 같기도 하네요. 어, 얘가 어, 정말 신기하네요. 얘는 묵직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달아서 빙글빙글 돌린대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기대된다. 일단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버를 빼고 여기 레일처럼 생긴 애를 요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얘를 넣고 찰칵 채워주면 되는데, 자, 준비됐습니다. 여기에 허리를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훌라후프와 기존의 훌라후프의 시합! 삼십 초 동안 누가 더 많이 돌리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타이머 작동.
자, 이번에는 바꿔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졌습니다. 아, 너무 어렵네요. 자, 다시 바꿔서 해볼게요.
보세요.
저는 참고로 삼십오 개. 삼십오 개나 했어요? 네. 자, 이렇게 찰칵 한 다음에, 자, 변신! 이번에는, 자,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허! 안 되는구나. 자, 진이별 보조. 자, 이럴 때는 짜잔, 여유분이 있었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더 연결해주시면 돼요. 자, 연결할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진이별 이렇게 추를 잡아주세요. 네. 자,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한번, 한번 맞춰볼까요? 어? 너무 큰데? 생각보다 허리가 가느네. <laughs> 생각보다 두 개 빼면, 네, 두 개 빼면 될 것 같아요. 왜 힘이 없?
멈추고 와서 좀 해주세요. 조립을 했습니다. 오, 이거 허리가 꽉 조이네요. 뱃살 운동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다시 삼십 초 동안 이번에는 누가 더 오래 버티나? 둘 중에 누가 더 오래 버티나? 제가 근데 이거 잘 돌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어?
아, 더해요. 다시. 오! 어이, 빨리 하세요. 아, 다시 해야죠. 아, 그런가요? 어, 이거 생각보다 잘 돌아간다. 오! 시작! 자, 멈추!
연습할 때는 천천히 해야 돼요. 그래서 더 맞아요. 어.
역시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뱃살에 힘이 엄청 들어가네요. 네. 오늘도 코로나의 증폭 운동 훌라후프 성공!